요한 삼서 일 장 일 절로 팔 절 말씀 함께 읽었습니다. 아, 일 절에 보니까 장로인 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그렇게 말씀하죠. 아, 앞서서 아, 자신의 이름을 밝히지 않고 아, 장로인 나, 그 장로라고 아, 표현했던 아, 그 표현이 한 번 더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편지를 보내는 사람은 장로인 나이고요. 편지를 받는 사람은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한이 가이오에게 보내는 개인적인 서신입니다. 어, 그런데 이 개인적인 서신이 어, 성경 안에 들어와 있는 것이죠. 어, 가이오는 초대교회 지도자 중 한 사람으로 보입니다. 어, 그리고 요한과는 아주 어, 가까운 사이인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어, 그런 가이오를 향해서 어, 요한은 사랑하는 가이오, 그리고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참으로라고 하는 것은 앞서서도 봤지만 어, 말씀 안에서 사랑하는 이라는 뜻입니다. 어, 내 감정적으로 사랑하는 게 아니고요. 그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 안에서, 진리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하는 그 사랑을 말하는 거죠. 사랑하는 가이오, 말씀 안에서 정말 내가 사랑하는 그 가이오라고 이 사랑을, 사랑의 표현을 두 번이나 하는 것을 봐서 요한은 이 가이오를 정말 사랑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에게 편지를 쓰는 거예요. 자, 이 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또 반복이 되죠. 네. 내 영혼이 잘됨 같이. 자, 가이오는 지금 영혼이 잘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죠? 잘 된다라고 하는 것, 네가 영혼이 잘 되기를 바란다. 이것은 당대에, 당시에 이제 관용적으로 썼던 그런 표현입니다. 잘 되기를 원한다. 이것은 삶의 평안을 비는 그런 관용적인 표현이에요. 요한이 보니까 가이오는 영적으로 아주 충만한 삶을 살고 있어요. 영적인 것을 아주 사모하고 그리고 그가 영성이 깊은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미 요한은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너의 영혼이 지금 잘 되고 있다. 너의 영혼이 지금 평안하다. 너의 영혼이 형통하고 있다. 그것을 말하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어서 복을 빕니다. 어떤 복입니까? 내가 범사에 잘되고, 범사는 모든 일이죠. 아, 네가 하는 모든 일이 잘 되고, 네가 하는 모든 일들이 평안하고, 네가 하는 모든 일들이 형통하기를 바란다. 그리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그러죠. 강건하기를, 이것은 육신의 건강을 말하죠. 그래서 건강하기를 내가, 네가 네 몸이 형통하기를, 평안하기를 내가 간구한다, 축복한다, 그런 말이죠. 모든 일이 잘 되고 또 강건하기를, 건강하기를 내가 바라는데, 어, 왜 이런 기도를 할 수 있냐면 그가 영적으로 잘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목회자가, 어떤 목회자가 어, 자신이 사랑하는 성도, 자신이 사랑하는 제자, 자신이 사랑하는 어떤 지체를 향해서 어, 이런 복을 빌지 않을 목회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어떤 목회자든요, 성도들이 잘 되기를 바라는 거예요. 하는 일들이 다 잘 되고 직장에서, 사업, 사업에서 다 형통하기를 바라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목회자요, 지도자의 마음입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뭐 어디 하나 아프고 뭐 고장나기라도 하면 목회자는 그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늘 기도하는 것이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고요. 우리 교회 성도들을 건강을 위해서, 뭐 이것은 어, 육적인 것뿐만 아니라 뭐 정신적으로, 정서적으로 모든 것이 건강하기를 바라는 것이, 이것이 목회자의 마음이고요. 그리고 내가 그 사람을 정말 사랑한다면 그런 기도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요한은 이 가이오가 얼마나 사랑하는 제자요, 얼마나 아끼는 사람이라고 지금 얼마나 표현을 많이 합니까? 그러니까 그가 당연히 일이 잘 되고 건강하기를 바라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그런 기도를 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그가 영적으로 형통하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거죠. 만약에 가이오가 영적으로 죽어 있거나 영적으로 지금 바닥을 기고 있거나 아니면 한, 하나님을 사모하고 영적인 것을 갈망하는 그런 마음들이 전혀 없는 그런 영적 슬럼프에 빠져 있는 상태라면 요한이 이런 기도할 수 있을까요? 네가 범사에 잘되고 네가 건강하기를 원한다. 이런 기도를 마음 편하게 마음껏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육신적인 건강이나 모든 일들이 잘 되는 것보다 가장 우선은 내 영혼이 잘 되는 것입니다. 내 영이 잘 되어야만 그 다른 것들을 마음껏 기도할 수 있고 축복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안에서 영적으로 충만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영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갈망하며, 여러분, 그런데 이 영혼이 잘 되면 사실은 육적으로 좀 부족해도요, 내가 좀 병이 들어도 또 내가 하는 일들이 좀 막히고 잘 안 돼도 사실은 상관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영적인 모든, 이 영적인 것들이 다른 모든 것들을 극복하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지금 영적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나가며 그리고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정말 잘 섬기고 있는 이 가이오를 향해서 네 영혼이 잘 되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감사하며 네 영혼이 잘 되고 있는 것처럼 다른 모든 일들도 잘 되기를 바란다. 네가 건강하기를 바란다. 그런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쭉 살펴봤지만 초대교회 당시에 몸과 영을 이분법적으로 생각하는, 그러니까 어, 영은 선한 것인데 육은 악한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떻게 메시아가 육체를 입고 올 수 있느냐? 그거는 불가능한 일이다. 어, 그런 영지주의적 이단들이 있었기 때문에 몸을 굉장히 어, 이 부정적으로 바라봤던 거죠. 그러나 요한은 뭐라고 말합니까? 네 몸이 잘 되기를 원한다. 영혼이 잘 되고 몸도 잘 돼야 된다. 그러니까 영지주의적인 그런 몸과 육, 영을 구분하고 분리하고 육을 악한 것으로 보는, 몸이, 몸은 잘 될 필요가 없다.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당시의 이단 사상에 대해서 정면으로 그것을 부정하고 반박하고 거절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몸도 잘 돼, 잘 되는 것, 그거 은혜다. 그거 복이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안에서 영적으로 충만하며 또 강건한 복을 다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여러분 하는 모든 손으로 하는 일들이 주님 안에서 형통케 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영혼의 형통, 일의 형통, 건강의 형통을 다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그 복을 다 받으시기를 축복해요. 자녀들이 잘 되고, 내가 하는 꿈꾸고 계획하는 일들이 잘 되고, 여러분 그거 복이에요. 그래서 그런 이단적인 사상에 대해서 요한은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이 잘 되기를, 그것이 복이다, 그걸 바라고 있는 것이고요. 오늘날은 좀 반대죠. 오늘날은 사실은 오늘도 비슷합니다. 영지주의적인 사상들이 우리한테 들어와서 영적, 이제 반대로 영적인 것은 좀 소홀하고요. 영적인 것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고 물질적인 것, 육적인 것에만 너무 치우쳐서 그것만 채워지면 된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 가운데 우리가 많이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영이 잘 돼야 된다. 네. 영이 잘 돼야 육이 잘 되는 게 의미가 있다. 네. 함께 가는 것이다.
어, 그래서 삼 절에 보시면 형제들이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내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가이오는 영혼이 잘 되고 있는 사람이라 그랬습니다. 어, 영혼이 잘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 그것이 어, 어떤 상태냐? 형제들이 와서 내게 증언을 했다는 거예요. 그 형제들은 아마 어, 당시에 교회를 순회하면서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했던 그런 그 요한이 보냈던 제자들, 복음 순회 전도자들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들이 교회를 이렇게 둘러보고 왔는데 가이오라고 하는 이 사람은 진리 안에서 행하는 사람입니다. 그것을 전해준 거예요. 진리 안에서 행한다. 정말 사랑했던 그 가이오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그 안에서 진리 안에서 말씀 안에서 행하고 있다라고 하는 소식을 들어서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네, 영혼이 잘 되고 있는데 진리 안에서 행하는 그 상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 절에 보시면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진리 안에서 행한다는 그 소식을 듣고 내가 너무너무 기쁘다. 네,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 이 절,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요, 어, 이제 서론으로 볼 수 있죠. 그 인사를 하고 편지의 송신자, 수신자를 소개하고, 그리고 그 가이오에 대해서 들은 소식을 듣고 내가 참 기쁘다 그렇게 운을 떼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러면 그가 진리 안에서 행하는 삶의 구체적인 내용이, 내용이 뭐냐? 그것이 바로 오 절입니다. 오 절에 보시면 사랑하는 자여 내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렇게 말합니다. 진리 안에서 행하는 그의 삶의 구체적인 모습은 바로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을 잘 영접하고 섬겼던 일입니다. 육 절에 보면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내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했는데 그 행하는 것은 바로 육 절에 나오는 사랑입니다. 사랑. 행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포이에이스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것은 현재형 동사입니다. 현재형 동사. 현재형 동사라고 하는 것은 과거에 그렇게 했기, 했다라고 하는 뜻이 아니고요. 지금도 지속적으로 계속되고 있는 상태를 말해요. 그러니까 이 가이오라고 하는 사람은 옛날부터 지금까지 현재에도 계속해서 형제를 섬기고 사랑하고 영접하고 주의 종들을 잘 섬기는 일들을 지금도 감당하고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주의 종들을 섬기고 있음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어, 육 절 마지막에 보니까 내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로다 라고 하면서 이것이 계속해서 이어지기를, 미래적으로 계속해서 그런 삶을 살아가도록 권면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가 지금도 형제를 섬기고 주의 종들을 영접하고 그 종들을 잘 대접하는 것처럼 앞으로도 그런 사랑을 계속해서 베풀 것을 기대하고 있는 것이죠. 칠 절에 보면 이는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가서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아니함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왜 이들을 이렇게 계속해서 섬겨야 되느냐? 왜 말씀을 전하는 자들, 왜, 왜 복음을 증거하고 순회하며 어, 주님, 주님의 나라를 확장시키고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지금도 애쓰는 그 모든 사람들. 초대교회는 이 순회 복음 전도자들이 각 교회마다, 가정교회마다 돌아다니면서 어, 말씀을 가르쳐주고 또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하는 사역들을 계속해서 했거든요. 어, 그런데 그들은 대가를 바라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복음에 목숨을 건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을 돕는 사람들이 반드시 필요하다. 오늘날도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날도 선교지에 나가서 어, 정말 낙도와 오지에, 복음의 불모지에 가서 정말 자기의 생계 수단을 생각하지 않고 정말 복음 하나만을 위해서 그 땅에 나아가는 많은 선교사님들, 많은 목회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위해서 우리는 이 가이오와 같은 주의 종들을 섬기는 섬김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돕지 않으면, 교회가 그런 선교사님들을 돕지 않으면 그런 선교사님들은 생계수단이 끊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것을 지금까지 섬겼던 것처럼 앞으로도 계속 섬기기를 기대하며 우리에게 권면하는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줄로 믿습니다. 초대교회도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가이오와 같이 주의 종을 섬기는 이 일들이 얼마나 필요한가, 그것을 언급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팔 절 말씀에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 같은 자들, 형제들, 나그네 된 자들, 특별히 복음을 증거하는 주의 종들, 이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여러분, 주의 종을 도왔는데요. 복음 전하는 자들을 영접했는데요. 그들에게 먹을 것을 대접해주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 그들을 위해서 내가 섬겼던 그 일들이 그분들이 하는 그 사역에 내가 동참하는 일이다. 그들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영혼을 살리고 내가 직접 그 일에 뛰어들지 않는다고 해도 그렇게 하는 주의 종들을 섬기고 그들을 잘 돕는 그것은 동일한 사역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복음 사역자를 영접하고 돕는 것은 진리를 위해 함께 일하는 영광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복음을 증거하는 분들, 또 말씀을 전하는 분들, 선교사님이나 또 목회자들, 또 주의 종들, 정말 복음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는 그들을 우리가 사랑으로 섬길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것이요, 하나님께서 같은 사역자로 봐주신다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여러분 이게 은혜고 영광입니까? 필드에서 직접 발로 뛰면서 사역하는 자가 있고요. 그렇게 필드에서 사역하는 자들을 물심양면으로 돕는 사역자도 있다는 거예요. 가든지 보내든지. 그래서 가는 선교사가 있고 보내는 선교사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직접 갈 수는 없어도 보내는 선교사는 될 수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정말 그 필드에서 정말 낙도와 오지에서 선교하시는 그 선교사님들도 귀하게 보지만 그런 선교사님들, 그런 복-, 어, 주의 종들을 물질적으로 또 기도로 후원하는 그런 성도들도 너무나 귀하게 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사역자다, 그렇게 보시는 거예요. 가이오는 보내는 사역자의 모델과도 같은 사람입니다. 네. 그래서 가이오는, 어, 그가, 어, 살아가는 삶의 그 바운더리 안에서 하나님의 종들을 만나고 또 그가, 어, 사랑할, 사랑을 섬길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 아낌없이 섬기며 그들을 후원하고 돕는 그런 인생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이게 바로 환대 아닙니까? 환대. 예. 주의 종들을 환대하고 돕는 것. 이것은 사도 요한이 정말 기, 기쁨이 되는 그런 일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어, 나그네 된 형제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환대하며 정말 주의 종들을 섬기는 그 일들은 하나님의 큰 기쁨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대로, 특별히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하는 것이죠. 늘 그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하며 그들의 사역을 돕는 것, 이것은 정말 귀한 사역입니다. 그리고 내가 또, 어, 뭐 물질적인 여유가 있다면 또 선교사님들, 주의 종들을 위해서 내가 물질적으로도 후원을 하고, 예, 그렇게 나그네 된 형제들, 정말 주의 종들을 섬기는 것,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큰 칭찬이 되는 것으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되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우리의 복의, 어, 그 중심은요, 물질을 쌓고 더 많이, 예, 축적하는 것이 아니라 그랬죠. 어, 은혜를 받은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깨달은 사람은 더 많이 쌓고 축적하고 내가 더 많이 누리는 것이 이 땅의 복이 아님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손을 펴서 나누고 내 삶을 공유하며 내가, 어, 섬길, 섬기고 헌신하는 것, 그것이 우리 삶의 큰 복임을 깨닫게 되는 그런 인식의 전환, 사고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십자가 복음의 능력이죠. 오늘 주님 안에서, 진리 안에서, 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사랑을 회복하고 깨달아 오늘도 우리에게, 예, 우연히 찾아오는 듯이 보이는 그런 나그네 된 형제들, 그들을 환대하고 영접하며 그들을 섬기고 그들을 위해서 우리의 삶을 나누어 줄 수 있는 하나님께 칭찬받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복음을 전하는 사명자들, 주의 종들을 환대했던 환대의 사람 가이오, 그는 보내는 선교사, 돕는, 어, 사역자의, 후원자의 좋은 모델이 됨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배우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가이오와 같이 이렇게 잘 섬기며 잘 영접하며 하나님께 칭찬받는 귀한 인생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은혜를 주시고 또 나눌 수 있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지혜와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구하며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 들어 응답하여 주시며 우리 삶의 모든 막혀진 문제들 열려지는 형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